동기부여365 윤여정 이혼 후 처절했던 삶. 윤여정은 조영남과 이혼 후 두 아들의 양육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그녀는 하루하루 돈을 벌기 위해 발버둥을 쳤습니다. 윤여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우는 돈이 필요할 때 연기를 가장 잘한다. 너무 절실해서 대본이 성경 같았다. 작은 역이라도 돈을 준다면 고마웠고 어떤 역도 마다하지 않았다. 그녀는 40대 이혼녀가 되어 다시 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와 드라마 단역부터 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제일 힘든 때였다. 아무도 찾는 사람이 없었다. 다시 미국으로 들어가 애들 키우고 살아야 하나 고민했다. 아이들 국립학교 보내면 고등학교까지 돈 안 들고 보낼 수 있었다. 나는 타이프도 못 치고 영어도 잘 못하는데 우리 동네 퍼블릭스라는 슈퍼마켓 체인이 있었다. 거기 가서 캐셔 계산은 할 수 있을 것 같더라. 그래서 린다에게 알아봤는데 임금이 시간당 2.75달러라고 하더라. 그걸 가서 할까 생각했다. 그러나 그런 글을 잡은 건 김수현 작가였습니다. 윤여정은 김수현 씨가 재주가 있는데 미쳤냐고 하더라. 아무도 안 써줘서 김수현 씨가 나를 써줬다. 나는 돈을 벌어야 했으니까 라고 회상했습니다. 김수현 작가의 도움으로 다시 배우로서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김수현 작가는 윤여정의 생명의 은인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시 시작된 윤여정의 배우 인생은 영화 미나리에서 아시아 배우 최초로 미국 영화 배우 조합상 여우 조연상과 아카데미상 여우 조연상을 받았습니다. 윤여정은 화려했던 20, 30대의 주연 배우 추억을 과감하게 땅에 묻어버리고 먹고 살기 위해서 하찮게 생각될 수도 있는 단역부터 최선을 다한 결과 오늘의 윤여정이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비록 내가 하찮은 일을 하고 있더라도 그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내일의 찬란한 태양은 다시 떠오를 것입니다.